이번에 결투할 친구는 누구지? 음? 이런 썩을 놈 같으니라고. 일말의 자비 따윈 주지 않겠다. 이리와 이 샷건 놈아. 어딜 도망가려고. 이리와 이 음탕한 녀석 같은. 우, 좀 짜릿하군. 에, 부순다. 틈이 보였다. 잘 가라. 예. <laughs> 이번엔 네 새끼 내장 뜯고 찢는다. 예. <laughs> 어딜 다가와. 한 번인 줄 알았어? 두 번이야. 오로치 베이컨 고기 한 마리 등장. 이런 썩을 놈 같이. 그 정도로 난 쓰러지지 않아. 잠깐만 뒤로 물러났다가. 어이쿠, 공격이 빗나가지 않았어. 또 낚이다니. 멍청한 오로치 같은 게라고. 예. <laughs> 이번 오로치는 패는 맛이 너무 끝내줘. 그러니까 한 번 더 팰 거야. 바로 이렇게, 오잉, 오, 좋아. 이렇게 말이지. 고기 덩어리. 예. <laughs> 아니, 아, 속태는 못 먹었지. 어머, 뭐하는 짓거리야. 이런 고귀한 몸에 상처를 내다니. 우, 이타반장 썩을 놈 새끼. 고기 덩어리 안 만들어. 이제 강타 섞을 거야. 우. 한 번 더 낚여볼까? 강타 캔슬. 한 방. Yes. 더러운 김치 킬러 새끼. 김치 워리어. 완벽해. <laughs> 피스.